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분식집의 대명사, 맛도 가격도 부담없이 즐겨 찾을 수 있는 김밥천국 중에서도 어마무시한 양과 맛을 자랑하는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서울 강북구 가오리역에 위치한 김밥천국인데요. 이 집은 인근 주민이자 찐 단골 손님이라는 우리 신입 PD님의 무수한 추천으로 맛없으면 영상으로 안 올려도 되니까 한 번만 제발 가보자는 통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저 역시도 첫 방문에 인생 김밥천국은 이 집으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이 집에 대한 배달 리뷰를 찾아보니 맛있다는 평은 당연하고 양이 너무 많아서 양을 줄여달라는 리뷰까지 볼 수 있었는데 과연 어느 정도길래 이런 후기들이 있는지 너무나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방문한 김밥천국 가오리점은 다른 김밥천국과 다를 거 없이 흔히 아는 익숙한 인테리어와 친근한 분위기인데 한눈에도 깔끔해 보이는 주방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문을 하기 위해 메뉴판을 보는 순간 살짝 당황했는데 보시다시피 떡볶이 메뉴만 밀떡과 쌀떡으로 나뉘어 선택지가 10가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대체 뭘 먹어야 할지 행복한 고민을 하다가 기본 중에 기본 치즈 밀떡볶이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을 소개해주신 PD님의 강력 추천으로 제육덮밥과 참치김밥도 같이 주문했는데 잠시 후 나온 음식들의 비주얼은 과연 소문대로 어마무시했습니다. 카메라로 이 압도적인 양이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체감상 타 김밥천국에 대비해 최소 1.5인분 이상의 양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맛은 어떨지 바로 떡볶이부터 한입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김밥천국 떡볶이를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서 별로 큰 기대가 없었던 데에 비해 꽤나 만족스러운 편이었습니다. 물론 떡볶이 전문점에는 못 미치는 퀄리티지만 단언컨대 그동안 먹어본 김밥천국 떡볶이 중에서는 가장 맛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뭐 특별하진 않지만 간도 잘 맞고 단맛 밸런스가 좋아서 남녀노소 다 좋아할 수 있는 맛이라고 생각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맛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먹어왔던 김천떡볶이는 항상 뭔가 간이 부족하고 뭔가가 약간 덜 들어간 듯한 느낌이었는데 이 집 떡볶이는 오히려 약간은 자극적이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양념의 간이나 맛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단맛이 강한 편인데 적당한 매콤함이 더해져 단맛 밸런스가 딱 좋았어요. 다만 아쉬웠던 점이라고 하면 떡볶이 양념의 농도가 묵직하고 짙음에도 빠르게 조리해서 나오는 김밥천국의 특성상 떡에 양념이 잘 배이지 않았고 또 슬라이스 치즈와 떡볶이 양념의 합이 조화롭지 않아서 치즈 떡볶이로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집 떡볶이는 라볶이로 먹었을 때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김밥천국의 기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김밥, 참치김밥도 먹어봤는데요.
김밥 맛있다. 김밥 너무 맛있는데 참치가 하나도 안 퍽퍽해요.
김밥은 특별히 사이즈가 크다거나 양이 많지는 않았지만 밥의 간부터 각각 들어간 재료까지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군더더기 없는 딱 맛있는 김밥 그 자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참치에는 후추가 가미되어 있는데 덕분에 다른 참치김밥에서 느끼지 못했던 독특한 풍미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김밥 천국이네. 김밥 맛집이다.
그리고 피디님의 강력 추천으로 시킨 제육덮밥은 고기양이 정말 너무 많아서 보는 것만으로도 포만감이 차오르는 느낌이 들었는데 실제로 밥을 비비며 이 양을 체감해보니 정말로 밥보다 고기양이 더 많았습니다.
와, 고기 진짜 많다. <laughs> 아니, 비비니까 새삼 실감나네.
그리고 푸짐한 양만큼 맛은 어떨지 너무 궁금해서 서둘러 한입 먹어봤는데요.
제육 맛있다.
정말 기대 이상으로 양부터 맛까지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한식 전문점에서 판매하는 제육볶음이라 해도 아쉽지 않은 맛과 퀄리티로서 고기는 큼직하되 질기지 않고 양념 역시도 자극적이지 않고 단짠맵의 밸런스와 은은하게 느껴지는 불맛까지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에 불맛이 나는 게 특이해서 주방을 살짝 들여다봤더니 사장님께서 음식을 웍으로 볶으며 불맛을 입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동안 김밥천국을 너무 과소평가했구나 하는 생각에 반성하기도 했고 또 음식 하나하나 메뉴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는 사장님의 열정에 새삼 감동스럽기도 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 양 진짜 많네요. 나 지금 배불러.
정말로 평소 먹던 1인분보다 더 많이 먹었음에도 끝이 보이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심지어 피디님 말씀으로는 배달로 먹으면 고기양이 더 푸짐해서 두 끼로 나눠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배달 가능한 위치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배달로 한번 드셔보시고 댓글로 후기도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가격은 일반적인 가격, 위생적으로 관리되는 매장 환경, 기본 이상의 맛과 양까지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꽤나 메리트 있는 식당이 아닐까 하고 생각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또 추천하고 싶은 집이 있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안녕!